안녕하십니까. 오늘은 갈라디아서 이 장 이십 절의 말씀으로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본 말씀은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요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것이라. 이제 내가 육체 가운데 사는 것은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하여 자기 자신을 버리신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 안에서 사는 것이라. 예수를 믿는 자는 그와 함께 살고 그와 함께 죽어야 합니다. 오늘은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에 대해서 생각해보는 시간을 가지고자 합니다. 갈라디아서는 오직 믿음으로 의롭게 됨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예수를 믿는 자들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힘으로 자신을 위해 사는 것이 아니라 그리스도를 위해 사는 것입니다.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힘으로 죄에서 자유함을 얻은 것입니다. 또한 십자가에서 죽음으로 죄에 대하여 죽고 하나님에 대하여 산자가 된 것입니다. 하나님은 유대인들이 십자가에 못 박은 예수를 주와 그리스도가 되게 하신 것입니다. 우리가 이제 육체 가운데 사는 것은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하여 자기 자신을 버리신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 안에서 사는 것입니다. 이것은 이제 삶의 주인이 바뀐 것입니다. 과거에 자신이 삶의 왕좌에 앉았다고 한다면 이제는 주 예수께서 그 자리에 앉으신 것입니다. 이렇게 사는 자는 하나님과 동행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주 예수께서 십자가에 못 박히심으로 그를 믿는 자들에게 영생을 주신 것입니다. 요한복음 삼 장 십오 절에서 십팔 절에 보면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니라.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하나님이 그 아들을 세상에 보내신 것은 세상을 심판하려 하심이 아니요 그로 말미암아 세상이 구원을 받게 하려 하심이라. 그를 믿는 자는 심판을 받지 아니하는 것이요 믿지 아니하는 자는 하나님의 독생자 이름을 믿지 아니함으로 벌써 심판을 받은 것이니라. 예수를 믿는 것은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기는 것입니다. 또한 자신의 죄를 주 예수 앞에 내어놓는 자는 용서함을 받습니다. 만 달란트 빚진 종은 자신은 임금에게 용서를 받았으나 백 데나리온 빚진 자는 용서하지 않으므로 다시 옥에 갇히는 어리석은 자가 되었습니다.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위해 사는 자가 되어야 합니다. 그것은 삶의 모든 부분에서 주 예수를 주로 삼아 사는 것입니다. 이러한 삶을 살 때 하나님은 예수와 함께 죽고 예수와 함께 다시 살게 하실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는 그리스도와 함께 죽었음을 믿어야 합니다. 이것은 이제는 더 이상 자신의 뜻대로 살지 않는 것입니다. 주 예수를 위해 사는 것은 삶의 모든 주인이, 주인이 예수라는 것을 인정하는 것입니다. 이렇게 살 때 주 예수께서 인도하시는 대로 살게 됩니다. 오직 예수로 살아감이 믿는 자들의 기쁨이 되시기 바랍니다. 예수는 우리의 영원한 생명의 구주심을 믿는 자들이 됩시다. 말씀을 마치고자 합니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 거하는 하나님 백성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